삐지듯이 썰어 보겠습니다. 먼저 설탕, 소금 두 스푼 버무려 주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십 분 동안 절여 줄 겁니다. 파 사십칠 그램을 양파 작은 거 채 쓰는 게 아니라 가루 두 스푼에 물 백오십을 넣고 안 씻고 물기를 뺍니다. 물기를 이십 분 동안 뺄게요. 색을 입혀볼 거예요. 숟가락, 멸치 액젓 한 숟가락, 마늘 크게 한 숟가락, 풀 세 숟가락, 파, 양파 같이 넣어서 맛있는 석박지 김치 완성되었습니다. 하룻밤 또 재워서 내일 먹을 겁니다.